말씀만 하옵소서. 어? 말씀만 하옵소서. 주님, 나는 주님을 모실, 내 집에 모실 자격이 없어요. 굳이 수고시게 또 움직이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군중들이 모이고 하는데, 예? 그냥 말씀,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말씀만 해주세요. 뭘 깨달았다 그랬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자신은 같은 권위를 가진다는 거. 예수 말씀과 예수는 같은 자, 권위를 가진다는 것을 갖다가 벌써 알았단 말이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네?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듣는 대로 막 흘러 떠내려 가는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 분명히 했을 것 같은데 영어로도 많이 했고, 어. 정은정 이사님, 영어는 많이 들었잖아요. 무슨 경험으로. <laughs> 어떻게, 어떻게 알았을까? 어? 예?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배운 것 같지만 사실은 잘 안 배우고 있단 말이죠. 예? 누군가의 참 제자가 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기는 불가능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도 내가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안 보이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건 거짓말이다. 성경에 의하면 거짓말이에요. 우린 자기 스승을 또는 가르치는 자를 초월할 수가 없어요. 초월하기가 힘듭니다. 그만큼 됐으면 최고다 라고 예수께서도 말씀하셨는데요. 네, 생각 안 나서요. 그동안 여유를 드렸는데 이것이 영감이란 말이에요. 영감. 이것이 뭐라고요? 영감으로, 영감으로 알았다. 영감으로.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는, 말씀의 권위는 예수님 자신의 권위와 같다는 걸 이미 영감으로 알고, 영감으로 알고, 그 문둥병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문둥병자도 어떻게 저분이, 저분이 한 말씀 하시면은 내 병이 다 날 거라는 그런 믿음을 어떻게 가졌을까? 그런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도 무엇을 받았어요? 그렇죠. 또 하나님께 얼마나 간구도 하고 했겠어요? 하나, 어? 정말 영감을, 영감을 얻어서 영감 있게 영감 있게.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영감이 없으면은 당신 신앙생활하기가 힘듭니다. 어떤 뛰어난 가르침도 좋지만은, 좋지만은, 그러나 무엇이 없, 무엇이 없으면, 영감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주 빼어난 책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아무리 대단한 가르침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영감이 없으면은 그냥 책이니까, 글자니까. 우리가 아주 노벨 문학상을 받은 그런, 그런 감동적인 책 같은 인간의 문학적 감동은 크게 유도할 수 있지만은, 자아낼 수 있지만은, 영적 감동은 없는 그런 책이요, 그런 가르침에 불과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어떤 영감은 없어도 굉장한 것 같은 가르침에 많이 딸려가십시오. 자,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 예수께서 참 기뻐하셨어요. 어, 너가 어떻게 어떻게 알았냐 이렇게 묻지 않으셨어도, 자, 이 사람의 믿음이 최고다 하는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의 권위가 무엇인지 아니까. 아멘. 여러분 지금 많이 배웠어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무엇인지 얼마나 얼마나 높은지를 이걸 잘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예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나라의 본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날 것이며, 어, 백부장에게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무엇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내 무엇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어? 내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노라. 어? 확실하게 하세요. 너의 무엇이? 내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노라. 믿음이, 믿음이, 믿음이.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믿음을, 믿음을, 믿음을 어떻게 하면 더, 더 가질 수 있게 더 하실 수 있을까? 이것에 목이 맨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곳곳에서 마태복음 구 장에서도 뭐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혈루증을 앓는 자에게, 앓는 자에게 구 장 이십이 절 Your faith has healed you. 구 장 이십 절. 내 믿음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무엇이 구원하였다? 내 믿음이 구원하였다. 내 믿음이 구원하였다. 어. 믿음이, 내 무엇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저는 언제든지 이 초점을 저는 계속해서 이 설교해야 되는 사람이고, 정말 기독교 세계를 가르쳐야 되겠다고 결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도 하나님께서 그런, 그런 명령을 하셨고, 그래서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지식과 말씀의 능력을 많이 구합니다. 그 말씀의 능력 가운데 들으면서 얼마든지 치유받을 수 있도록, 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따르는 표적으로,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여 주소서. 저는 자면서도, 자면서도 이 기도를 하면서 자요. 어? 자면서도. 다른 기도도 많이 하지만 틈만 있으면 먼저 이 기도부터 하고자 하고, 자면서, 자면서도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주소서, 또는 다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여 주소서. 여러분의 자세가 너 기도, 너 그렇게 기도 많이 한다며? 어? 그럼 능력 있다며? 어? 아니, 나 좀 고쳐봐. 다른 데 가서 고쳐주지 말고. 이런, 이런 자, 이런 자세라면은 전혀 하나님이 당신을 돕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 아, 다 그렇다 해서 다 그런 뻣뻣하고 교만한 자세로 충만해서 우리 교회에서 하나, 하나도 어떤 이적을 일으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이 기도를 할 것이며, 나는 누구든지, 나는 누구든지 정말 이런 문둥병자 같은 간절한 믿음으로 나오는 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다는 것을 보여주리라 하는 결심으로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그 유혜민 전도사님, 우리 글로리아 어떻게 났나? 계속 사람들에게, 계속 사람들에게 뭘 좀 간증을 막 해. 너도 좀 그래. 너도 이렇게, 너도 이렇게 간절한 믿음을 갖고 결사적으로, 결사적으로, 결사적으로 기도하고 결사적으로 간구해서, 그래서 목사님 말씀 한마디만 들어도 그것이 그냥 내 믿음의 기준을 잡아서 살려야 되는구나 해서 그래서 서울대학 병원이든 어느 병원이든 다 엄마도 같이 죽으니까 이 아이 빨리 잘라내야 됩니다 해도 그걸 이기고 아이가 태어나게 해서 없던 양수도, 양수도 생겨나게 해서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는 거 이적을 막 자랑하란 말이죠. 예? 그리고 아니 곳곳에 있어. 곳곳에 곳곳에 얼마나 큰 이적이 있었는가. 어? 정말 당신의 마음만 깨끗하고 마음만 정말 순진하고 참되다면은 그 그리고 하나님께 이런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은 당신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큰 이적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사람들처럼 이, 이, 이분 예수를, 이분 예수를 만날 수 있어요. 이 예수를 당신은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중풍병자든 뭐든 간에, 예? 당신 중풍병자든 무엇이든 간에, 예? 어떤 사람이 이제 아미라에서 우리 이 교회에서 그래서 고에서부터 시작해서 낫단 말이죠. 안수받고. 그래서 더 이상 기도를 안 하면 어떻게 해? 예? 더 이상 기도를 안 하면 어떡하냐 말이죠. 아니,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이 지금 여기는 없어요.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라 해도 안 하면 어떡하냐 말이죠. 내, 내가, 내가 급하니까 이 중풍병자나 백부장이나 또는 보세요. 그 혈루증 앓는, 구장에 혈루증 앓는 자나, 어? 모두가 결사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사모함이 없는 곳에는, 뭐가 없는 곳에는? 사모함이 없는 곳에는, 사모함이 없는 곳에는 무엇이 없어요? 이적이 없고, 신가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사모함이 없는 곳에는. 사모함이 없는 곳에는. 의원아, 나를 고쳐라. 또는 너를 고쳐라. 하지 마세요. 하, 정말 하나님, 나는, 나는 당, 당, 당신밖에 없습니다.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어, 당신만은 나를 치유하실 수 있고, 당신만은 내 기도를 응답하실 것입니다. 어? 하는 믿음을, 믿음을, 믿음을 보이세요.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부터 난다. 아까 또, 어? 어? 하나님이 그런 믿음 있는 사람에게 무엇을 주세요? 무엇을 주십니까? 예? 그, 그 믿음으로 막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예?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말씀을. 그 이 말씀이 일 차 응답이란 말이죠. 이 말씀을 주신단 말이죠. 그런 이 말씀을, 말씀을 결사적으로, 결사적으로 이 말씀을 의지하고 투쟁하고 이기는 거예요. 예?
성경에는 곳곳에서 그들의, 그들의 믿음이 하도 간절하고 확실하니까, 확실하니까, 너무너무 확실하니까, 전능자가 보기에도, 보시기에도 확실하니까 그 자리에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문둥병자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중풍병자도 네 죄 사함 받았노라. 다른 말로 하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혈루증 환자 십이 년을 걸렸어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어? 다 즉석에서 즉석에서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간절하고 확실한지, 그들의 사모함이 얼마, 얼마나 확실한지. 그러나 요즘 사람들은 뭐가 없어요? 사모함이 없어요. 엘리야가, 엘리사가 거저 나오던가요? 엘리사가 엘리야의 영감을 사모하게 어디든 어디든 결사적으로 따라다닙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취하시는 것을 본다면은 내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은 그런 일이 없으리라. 무슨 소리라 그랬어요? 어디든 따라다닌단 말이죠. <laughs> 요즘 사람 뭐 따라다니는 게 어디 있어요? 그죠? 죽음이 너와 나를 갈라 놓기 전까지, 하나님이 나를 취하시기 전까지 너가 그렇게 그렇게 영감을 사모하는 것이 진실이라는 걸 보인다면, 진실이라는 것을 그때까지 보이, 보인다면, 그렇게 따라오는 걸 보면 하나님도 내 그, 내 그 사모함이 이건 개인적인 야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실 테고, 어, 그때는 내게 그런 일이 있으리라 하셨어요. 음? 정말 한두 번 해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확실한 그런 믿음과 말할 수 없는 사모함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모함으로 하나님께 나오시란 말이죠. 예? 그렇게 많이 기도하고 그런 사람 와서 그런 사람 와서 안수 한번 받으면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어? 제가 어떤 사람한테도 어떤 어떤 일이 있습니다. 하면 그렇게 기도 많이 하고 와서 안수 한번 받아라. 자기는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모함이 없, 사모함도 없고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요소는 하나도 없는 경솔함과 가벼움과 또 교만함으로 충만해서 뭐 우리 교회 능력 능력 한다며 아, 이게 안 된단 말이죠. 우린 성경에 나타난, 성경에서 나타나신 이, 이 예수님을 확실하게 만나야 돼요. 아멘. 그러나 그렇게 만나려면 당신에게 뭐가 있어야 돼요? 어마어마한 사모함과 간절함과 진실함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예? 요즘 사람들은 진실이 없어요. 진실이 없어요. 어? 사람에겐 진실이 없어도 그래도 정말 초지일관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는데 진실이 없어요. 다 거짓이었단 말이죠. 거짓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응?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그런 그런 진지함과 진심을, 진실과 음? 그런 한결같음이 있어야 됩니다. 호세아서에 에브라임은 전쟁할 만할 때 시편인가? 시편인가 봐요. 물러갔도다. 무슨 소리예요? 우리, 우리, 어? 그렇죠. 이제 다 준비해서 이제 적과 싸, 싸워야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려고 하는 그때 포기해버렸단 말이죠. 다 병기를 갖추고 그런 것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의 믿음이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실 차례인데 근데 포기해버렸어요. 우리는 좀 한결같이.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어떤 때는 어떤 때는 뭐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이 연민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연민이 뭔지 아시죠? 예? 알아요? 그 나쁜 뜻으로 말하는 건 아니고 저 제가 지금 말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결과가 없다는 말을 듣고 막 고민도 하지만은 참 한편으로 감사하고 연민을 느끼는 것은 음? 왜 그런 것 같아요? 그 되게 어른 돼서 만났던 사람들은 그렇게 그런 게 없어요. 워낙 싸나우니까. 어? 미안합니다. 교구장님 빼놓고 정진 선생님 빼놔야 되나? <laughs> 자, 워낙 싸나우니까 언제든지 맘먹을 수 있고. 어? 근데 애들은 어려서부터 만나서 어떻게 돼요? 예? 같이 늙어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벌써 오십이 넘은 사람도 있고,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기도 좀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애들이 나, 나를, 나를 만나서 정말 자기도 부족한 가운데 그래도, 그래도 한결같은 믿음을 갖고자 헤매면서도 지금까지 다 따라왔나이다 하고 저들을 도우셔서 하고 저들 도우셔서. 예수님께서도 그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정말 그 예수님 자신의 일이시지만은 자신의 일이시지만은 이제 인류를 위한 길이니까 제자들을 택해서 그들을 파견하기도 하시고, 사실 예수님, 예수, 어떻게 보면 예수님 혼자 하시는 일이란 말이죠. 그러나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같이 일고 동고동락을 하셨습니다. 그들을 주님께서 또 고맙게 여기시고 이스라엘, 너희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아멘. 헤매면서도 그러나 한결같이 좀 따라와 주세요. 조금씩 변질됐지만서도 누구는 저렇고 참 여러분이 저를 도와서 같이 막 진격해 나가야 될 텐데, 아이고 이 사람은 저런, 저런 문제로 저 사람이 이런 문제로 걸리고 이상하게 됐고 참 다시 일어나기가 참 힘들고 그래서 답답한 때들이 많아요. 음? 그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시면은 이 사람들도 문둥병자 열 명 집단으로 와서 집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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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얘들도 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소경 거지의 결사적인 외침이 나오죠. 어, 누가복음 십, 어디에서든 어디에서든 얘들은 결사적으로 외치고 결사적으로 예수께 매달립니다. 어? 하다못해 사람들 많고 너무 접근하기도 힘드니까 어? 옷자락이라도 닿게 해주소서. 문둥병자들은 가까이도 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소외감도 당하고 얼마나 침울하겠어요? 얼마나 우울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으로 멈추면 그게 믿음이 아니고 이들도 믿음을 보여야 돼요. 뭘 보여야 돼요? 믿음을. 아까 가나안 여자의 경우를 들었죠. 우리 성가대에서. 정말 어떤, 어떤 모욕적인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냉정하게 거절하신 것 같아요. 우리도 기도할 때 전혀, 뭐, 전혀 감도 안 잡히고 뭔가 상황이 악화되기도 하는 것 같고, 그게 참 음, 힘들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해서 우울에 예, 침몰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시라고요? 이들은 접근도 못한다 말이에요. 접근도. 어? 그러니까 멀리 서서, 그러니까 멀리 서서 어떻게 해요? 십이 절에 보시면 있잖아요. 한촌에 들어가신 문둥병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아주 큰 소리로 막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뭘 주셨어요? 말씀을. 어? 이들이 이렇게 사모하니까 어? 굉장한 간절함, 어떻게 말할 수 없는 간절함과 표현할 수, 인간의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런 사모함으로 매달리니까 어? 그 설명이 없는 거예요. 어? 아주 성경은 음, 간결체로 또는 건조체로 어떤 사실적인 사실만 기록한단 말이죠. 어? 감정적 요소는 다 빠져나가고, 그 예수께서, 예수께서 감동하셔서, 예수께서 감동하셔서 뭐라 하셨어요? 그렇죠. 십사 절 보시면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한 말씀 해주셨어요. 말, 말씀을 주셨어요. 뭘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으니까 이 말씀 갖고 이들은, 이들은 이 말씀 갖고 결사적으로 투쟁하고 믿고 싸우고 기다리고 이겨야 됩니다. 자, 가서 이렇게 가서 만져주시지 않았어요. 어? 아, 다른 사람은 다 옷자락도 만지게 해주시고 이들이 그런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가서 직접 가서 아까는 백부장에서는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셨지만 지금은 가서 고쳐주신다는 말씀도 안 하고 가시지도 않으시고, 어? 어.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 보이라. 어? 뭐라고 보이라는 거예요? 나았다고. 문둥병이 시퍼렇게 살아서, 시퍼렇게 살아서 지금 이게 내가 눈으로도 확인하는데 내 몸에 아직 시퍼렇게 착 달라붙어 있는데 여러분이 코로나 바이러스 해갖고서 뭐 이렇게 해서 지금 균이 이 코 해서 또 폐 이렇게 아주 완전히 잠식해 버렸습니다. 어? 하고 결과가 나타났는데 어우, 나, 낫습니다. 어? 어? 내가 기도했으니까 예수님이 나 낫게 하실 것입니다. 아, 나는 낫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아버지여 감사하나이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들은 지금 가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내 몸이 나았다고 가서 가서 확인하라.
이런, 이런 정말 힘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간단 말이죠. 신기하게도 정말 말씀을 받으니까 이 말씀을 믿음으로 해서 간단 말이죠. 간단 말이죠. 뭐 한다고요? 간단 말이죠. 움직인단 말이죠. 순종했단 말이죠. 어, 당신 순종 안 하고 왜 나, 나를 고쳐라. 벌 받을 수 있어요, 오히려. 간단 말이죠. 그, 자, 가면서도, 가면서도 이, 이 병이 붙어 있는 것, 그 저주받은 병이 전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착 달라붙어 있는 것, 있는 것을 자기가 아는데, 보고 있는데, 그러나 간단 말이죠. 간다. 믿음은 가는 겁니다. 믿음은 움직이는 겁니다. 아멘. 믿음은 먼저 감사하는 겁니다. 뭐 하는 거라고요? 먼저? 먼저 가고 움직이고 먼저 감사하는 겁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하시고 그 다음에 기도하셨어요. 어? 어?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하고 그 다음에 나사로야 나오라. 믿음은 말씀을 받았으니 이제 가는 겁니다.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결과를 나중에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 십사 절 봐보세요. 보시고 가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뭐 보이라 하셨더니 저희가 저희가 가다가 깨끗하여진지라. 가다가 깨끗하여진지라. 어떻게 하다가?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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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가 순종하니까 순종하니까 깨끗해지더라. 당신은 너무 머리가 커졌어요. 정말 우리 교인들은 너무 머리가 커졌습니다. 아, 미안하지만. 그래서 머리는 커서 움직이나 머리는 되게 좋아요. 머리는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인정해요. 인정해요. 어? 우리 다 인정해요. 어? 아주 그냥 순진한 것 같은 사람도 벌써 목사님이 무슨 설교에 무슨 말 했다 그러면 벌써 벌써 속단하고 벌써 알아들어요. 벌써 눈치를 채요. 어? 벌써. 어? 예전에 해외 갔다 오면 벌써 눈치를 채고 어, 거기서 무슨 일 있었구나. 그런 교만함과 그런 어리석음과 그런 믿음 없는 악한 마음으로 뭘 하냐 말이죠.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이상한, 이상하게 머리만 커졌다. 머리만. 머리만 커지면 안 되고 뭐가 커져야 돼요? 믿음이 커져야 돼요. 이 가는, 가는 행동이 커져야 됩니다. 어, 세상 사람도 행동하는 양심 해갖고서 그래서 정말 행동으로 보이려고 하는데, 예, 믿음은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 믿음은 가는 거예요. 예, 교인, 우리 교인들만 해서 미안한데, 예, 사실은 전 세계의, 전 세계의 교인들이 예, 머리가 너무 커졌어요. 이제 스마트폰까지 주게 됐으니까 머리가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너무 빨리 속단하고 너무 빨리 눈치를 채고, 그래서 제게, 제게 제가 빠지는 거예요. 제게. 예? 제게. 그래서 한두 번, 아, 자기 생각대로 잘 된, 잘 맞는단 말이죠. 결국은 제게 제가 빠지는 겁니다. 마음이 깨끗해야 돼요. 청결해야 됩니다. 어린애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결단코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당신 믿음을, 믿음을 키우세요. 어? 그리고 움직이세요. 가다가 어? 정말 이 문둥병이 있어도 이거 사기구나 하지 않고, 어? 사기구나 하지 않고, 어? 의심하지 않고, 어? 당신이 벌써, 어? 당신 같으면 그랬을까? 이거 거짓말이구나, 사기구나. 어? 네, 네. 가다가 가, 가다가 가다가 이제 뭔 일이 있, 있었을, 가다가 뭔 일이 있을 테고, 그래서 못 났다고 할 테니까 뭐 얼마든지 이유를 대겠죠. 순진하지 않습니다. 순진하게 믿고 가지 않습니다. 현대, 현대 기독교인들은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이전 같은 순진함을 발견하기 힘듭니다. 발견하기가 힘들어요. 너무 사람들이 이제 문명화되고, 문명화되고 문화화되니까 너무 똑똑해져서 이제 믿음은 파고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런 참 믿음의 사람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이들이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나음 받았어요? 가다가 정말 다 가기 전에 이미 바, 이 받았단 말이에요. 또 뭐 직접 제사장이 갔을 때라도 날 수 있죠.